자, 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케이크, 파리바게뜨 케이크 보이죠 여러분들? 플러스 메로나. 이 메로나가 방금 깠기 때문에 이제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자 빠르게 먹겠습니다 오늘은. 네. 케이크는 이제 저 우리 오세빈 누나가 선물로 주신 겁니다. 유니폼 제가 빌려드려가지고 일단은 아이스크림 먼저 먹을게요 여러분들. 아이스크림 녹으면 안 되기 때문에. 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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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이고. 자, 두 개, 두 번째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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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고, 하고. 일단. 아. 음, 맛있다. 자, 세 개. 아. 아, 머리보다는 그 이빨 좀 하고. 오. 오. 아. 좀 약간 얼음 있는 거 말고 약간 녹을 것 같은 거 먼저 먹어야 돼. 이런 거. 이런 거 먼저 먹어야 돼. 어. 나 메로나 진짜 맛있는데? 아니 진짜 하, 이거 여러분들 하나도 안 물려. 메로나. 나 메로나 물린 적 없어. 응. 뭐. 음. 어, 케이크 먹기 전에 잠깐만요. 먹기 한 다섯 개만 먹고. 음. 음. 어. 아.
음. 근데 나 원래 원래 다섯 개 먹어. 자, 자 그래도 케이크는 여러분들 커팅 바로 해야죠, 여러분들. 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싹 싹싹싹싹싹싹싹싹싹 오, 와 이거 진짜 맛있는 케이크 같은데? 아 잠깐만, 아 잠깐만 이거 나와봐. 이거 살짝 잡은 다음에 와우, 와우, 아! 음, 뭐? 음, 고구마, 고구마. 음, 음. 와, 고구마 진짜 맛있다. 아니 근데 그, 여러분들 우유를 왜 먹어? 케이크 먹을 때 우유 먹어요, 여러분들? 나 커피 먹을게. 아메리카노. 음. 난 커피 먹을게, 여러분들. 음. 와, 이 딸기, 딸기, 야, 이게 약간 반반이네. 그러니까 약간 요거는 고구마고 요건 딸기. 이거 먹는 거야, 여러분들? 어. 음. 자, 당신 저 먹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음. 잠깐만. 난 근데 내가 먹어봤는데 딸기가 더 맛있어. 딸기가 훨씬 맛있어. 고구마는 약간 내 스타일 아니야. 저 딸기 먹을게, 여러분들. 예. 저 딸기 먹을게, 여러분들. 잠깐만. 이거 먹고? 음. 음. 딸기, 딸기, 딸기.
오, 이거를 하나 먹고, 음, 음, 아 진짜 맛있다. 야, 케이크 진짜 맛있어. 근데 케이크 저는 원래 아이스크림 케이크 좋아하거든요. 원래 맛을 표현해보라고요? 맛있는데요? 뭐, 야, 그럼 뭐 어떤 표현을 할까요? 뭐 이게 약간 뭐 상큼하면서 약간 달콤한 딸기 맛이 살짝 강하면서 살짝 딸기 맛 안 나고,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할까요 그러면? 이거 먹고. 아 근데 진짜 내가 원래 딸기, 딸기 케이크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? 야, 이거 이거 진짜 맛있다, 딸기 케이크. 난 베라 아이스크림 케이크밖에 안 먹어봤어, 여러분들. 난, 난 딴 케이크 거의 안 먹어. 음. 음. 딸기를 왜 안 먹냐? 자, 맞는 얘기 많은데 딸기를 왜 안 먹냐? 자, 이렇게 먹으려고. 어. 어. 아. 아. 근데 이빨 진짜 싫어. 아. 아, 진짜 싫어. 자, 이번에 고구마를 위에를 먼저 먹고. 음. 와, 맛있다. 야, 확실히 이 아랑 같이 먹으니까 이건 괜찮다. 고구마는 약간 메로나 좀 안 맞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아. 음. 이 고구마는 약간 물리는 게 좀 있어. 음. 약간 이 그 딸기는 하나도 안 물렸는데, 음, 고구마 살짝 있는 것 같아, 내가 봐도. 고구마는 좀 있어. 아, 뭘 진짜 맛있게 먹어요, 여러분들. 에? 김치는 오바야. 김치는 오바야. 마지막 한 조각, 마지막 한 조각. 전 진짜 딱, 제가 딱 배부르면 그만 먹을게요, 여러분들. 근데 내가 봤을 때 아이스크림 못 먹을 것 같아, 솔직히 배불러. 그래서 전 케이크 다 먹겠습니다. 혹시 몰라서 아이스크림 얼릴 수 있는 그릇을 가져왔어요, 여러분들. 안 버립니다. 이거 버리면 아까워. 이거 왜 버려? 이거 아직 여러분들 먹을 수 있어. 얼리면 다시. 나 녹을까봐 얼음도 가져왔다니까, 여러분들. 아, 야, 야, 잠깐만. 야, 얼음 녹았다. 아, 변수인데 이건. 음. 와.
야, 이거 잠깐만 빨리 올리고 와야 돼. 자, 이거는 예, 제가 네 개는 약간 배불러가지고 냉동실에 저 얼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일단 오늘 먹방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메로나 총 열 개를 준비했는데 <laughs> 메로나 여섯 개 먹었고 그 다음 케이크 한 케이크 어, 깔끔하게 이렇게 좀 먹었습니다. 중간에 이건 아메리카노까지 먹으면서 오늘 디저트 먹방 맛있게 먹었습니다. 다음 먹방 때 또 찾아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유바.